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송가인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드디어 송가인 씨가 트롯 전국체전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 광주 공연에 전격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송가인 씨의 소속사 포켓돌 스튜디오 측은 지난 십팔 일 송가인이 트롯 전국체전 전국 투어 콘서트에 서울 광주 공연에 참여한다 라고 밝혔는데요. 올해 하반기 단독 콘서트를 개최를 계획하고 있는 탓에 두 지역의 공연만 참석하게 됐다는 설명입니다. 케이비에스 투 트롯 전국체전에서 전라 코치로 출연했던 송가인 씨는 탑에잇에 대한 남다른 애정과 유대감으로 코치로서 벌써 남다른 책임감을 뽐냈는데요. 이에 송가인 씨의 트롯 전국체전 전국 투어 콘서트 합류에 대한 기대 역시 높아졌고, 송가인 씨는 서울과 광주 지역 공연에 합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는 칠 회 개최로 예정된 가운데 송가인 씨는 콘서트 경험이 적은 후배들에게 콘서트 노하우를 알려줄 예정입니다. 송가인 씨는 탄탄한 콘서트 경험을 토대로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트로트 팬들이 즐길 수 있는 노래 선곡과 무대 구성을 도울 예정입니다. 트롯 전국체전 전국 투어 콘서트는 서울 케이스포돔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오는 칠월 십일과 십일일 날 개최되고, 광주 여대 유니버사이드에서 칠월 십칠일, 십팔일 날 개최될 예정입니다. 출연진은 탑에잇, 진해성씨, 재하씨, 오유진 양, 신승태씨, 김용민씨, 상호 앤 상민씨, 최양씨, 한강씨, 신미래, 그리고 합류를 확정지은 송가인씨입니다. 공연사 측은 전국 투어 콘서트 추후 일정과 장소는 팬데믹 상황 고려 및 방역 조치를 철저하게 준비해 빠른 시일 내에 발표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송가인 씨와 탑에잇의 케미가 너무나도 기대가 되네요. 빨리 칠월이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컴백홈 송가인 씨가 서울 첫 자취집인 사당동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따뜻한 이웃의 정이 고스란히 드러난 사당동 추억여행이 안방극장에 뭉클한 감동을 선사했는데요. 지난 십칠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티비 컴백홈 삼 회에서는 삼 엠씨 유재석, 이용진, 이영지와 함께 트롯 전국체전의 사제지간 송가인씨, 신승태씨, 오유진 양이 출연하여 송가인씨가 무명시절 꿈을 키웠던 사당동 첫 자취방을 찾아가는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이와 함께 컴백홈 삼 회 시청률은 전국 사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매회 최고의 시청률을 경신했습니다. 이날 송가인 씨는 오프닝부터 진도가 낮고 사당동이 키운 송가인이여라 라고 본인 소개를 하며 서울살이를 시작한 사당동에 각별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어 사당동에서 이사를 한 지는 벌써 사 년이 지났지만 동네 분들이 그리워서 지난해 인사를 드리러 찾아간 적이 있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 같은 각별한 애정을 증명하듯이 송가인 씨는 횟집 사장님과 가게 앞 배드민턴을 친 일화를 공개하며 이웃들과의 추억을 쉴 새 없이 자랑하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한 집주인 할머니에 대해서 김장을 하시면 김치를 나눠주시기도 하고 월세가 밀려도 독촉하지 않으셨다. 이 시간 후에 가요 무대에 출연하게 된다면 할머니께 꼭 연락을 드려야겠다 라며 친할머니와 손녀 같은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어 송가인 씨는 사당동 빌라에 가기에 앞서 당시 가깝게 지냈던 횟집 사장님과 과일가게 사장님을 찾아갔는데요. 내비게이션 없이도 찾아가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송가인 씨는 마치 어제 왔던 곳처럼 길을 안내하여 길을 헤매는 데 익숙한 엠씨들에게 깨알 같은 어색함을 선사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동네 분들을 진심으로 반가워하는 송가인 씨와 그녀의 방문에 얼굴 가득 기쁨을 감추지 못하는 사장님들의 모습이 보는 이의 얼굴에도 덩달아 미소를 띄우게 했습니다. 이후 송가인 씨는 그토록 그리워했던 집주인 할머니와 상봉했는데요. 할머니를 부르며 주인집 계단을 오르는 송가인 씨의 모습과 그런 송가인 씨를 버선발로 반기는 할머니의 모습이 코끝을 찡하게 만들었는데요. 이어 컴백홈 팀은 송가인 씨가 살던 자취방으로 이동을 했는데 손수 칠한 페인트부터 낙서에 이르기까지 사 년이 지난 지금까지 송가인 씨의 손길이 고스란히 남아있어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에 집주인 할머니는 지금 취업을 준비하는 남학생이 살고 있다. 송가인의 좋은 기운을 받아서 잘 되라고 흔적을 고스란히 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날 송가인 씨는 신승태 씨, 오유진 양과 함께 주인집 할머니, 횟집 사장님, 과일가게 사장님을 관객으로 모시고 자그마한 감동 콘서트를 시작했습니다. 세 사람의 구성진 노래를 진심으로 즐거워하는 관객들의 모습이 유쾌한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때 주인집 할머니가 송가인 씨에게 깜짝 답가를 불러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본인 역시 가수가 되는 것이 꿈이었다는 할머니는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그렇게 보고 싶은 사람인데 꿈속에서 보는 사람인데 할머니는 송가인이가 꿈인 줄 알았습니다. 너무나 마음이 착해서 할머니는 너무나 행복합니다. 건강히 잘 크고 크게 크게 출세하라요 라며 진심이 듬뿍 담긴 자작곡을 선물했습니다. 나아가 송가인 씨를 따뜻하게 안아주는 할머니의 모습에 송가인 씨는 물론 이영지까지 눈시울을 붉혔고 이처럼 따뜻한 이웃의 정이 살아있는 사당동 사람들의 모습이 시청자들의 가슴에도 진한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송가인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